좀,
응?
피별로요.
응.
코드 바꿨다는 게
MATLAB p-value 코드가 있어? 이제 없지 않아?
그게 아예 저번에 없어진 거예요.
어, 없어진 거지. 야, 너 이거 한번 클릭 좀 한번 해봐. 보여?
네.
잘 보이냐? 안 끊겨? 좀 많이 끊겨? 아니, 끊기는 게 어느 정도인지를 알아야 돼.
끊기는 게 아니고요.
응.
부장님이 움직임이 그냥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.
없어져?
아니, 안 움직이셨던 것
그래? 지금 많이 움직이고 있는데?
같아요. 지금 보이는 거예요?
응.
이거, 그러면은 저기가 실시간이 아니고,
실시간이야. 좀 끊겨? 그러니까 좀 앞에 거야?
네.
그러니까 바로 얘기는 안 들린다는 얘기지, 지금 얘기가.
이제 손 움직였어요.
아, 그래?
네.
좀 delay가 많이, 아, 그러니까 끊겨 많이 어때?
끊기진 않는데, 네.
끊기냐 쭉 나오긴 하는데, 느려? 아, 그러니까, 아니, 뭐 그건 상관없어요.
예, 이제 두 손 다 드셨어요.
요거 정도의 갭 차이는 뭐 극복할 수 있다는 말이야, 내 말은.
춤추세요.
아, 그러니까 하여튼 근데 일단 끊겨 보이진 않는다.
네, 끊기진 않아요.
끊기지니까 뚝뚝 끊기거나 못 봐주겠어? 봐줄만 해.
아,
이게 영상 같은데요.
어.
가는 길 늘
네. 거짓말해요. 괜찮아요. 깨끗하고 좋아요. 네, 갈까요?
잠깐만, 나 그쪽에서 화면 좀 봐야겠다. 잠깐만. 이거 나.
아, 여기구나. 여기구나.
어, 괜찮네? 생각보다?
가는 길이에요.
아, 근데.
네? 너무 빨리 움직였나?
아니, 니는 아직 안 나와, 나야, 아직.
아, 그래요? 어, 뭐야? 이런 게 있구나. 충지. 이렇게?
이제 내가 나왔어.
재밌는데? 그래요? <laughs> 저 혼자 잘 놀고 있는데. 밥 먹으러 가요.
오케이.
네.
아, 일단 한번 송출해볼 수 있을까 해가지고, 뭔가. 예. 예. 알겠습니다. 끊게.
네.
어.